안녕하세요. 당신은 태양, You are the sun, 하 PD입니다. 반갑습니다. 기해년 신미월 신해일 토요일입니다. 2019년 7월 13일 음력 6월 11일입니다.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의 오늘의운세, 오늘의용기, 오늘의희망, 오늘의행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운세를 들으시고 용기를 갖고 가슴에 희망을 품고 행복을 만들고 창조하시라고 말씀드리는것입니다. 하루하루는 멋진 거예요. 모두 각자가 오늘이라는 도화지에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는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그리는 겁니다. 자, 이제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공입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1932년생입니다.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죠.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1944년생입니다. 남을 배려하고 상대를 이해해 주는 사람은 고마운 사람으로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상대를 먼저 대우해 주면 나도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56년생입니다. 작심삼일에서 벗어나세요. 한 번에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시도하세요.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하세요. 나의 결심을 가슴에 느끼게 하시면 됩니다. 잘 끝나간다고 방심하면 깨지기 쉬우니 끝까지 도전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1968년생입니다. 이웃끼리 정을 나누면서 다정하게 지내야 사는 사람 사는 재미가 있습니다. 혼자만의 욕심으로 이기심이 가득하면 더불어 살 수가 없습니다. 1980년생입니다. 지금 우리의 일상생활이 행복의 순간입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당신의 과거와 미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사랑하고 더 열심히 말하세요. 1992년생입니다. 참고 기다리면 끝내는 복운이 생기니 기다리세요. 용기와 희망을 갖고 은혜를 마음에 새기면 고마움이 마음에 남아 무슨 일이 생겨도 잘 되고 즐겁습니다. 좋은 일 있으니 참고 기다리세요. 다음은 닭띠입니다. 닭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1933년생입니다. 목표를 뚜렷이 세웠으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진행하세요. 구체적으로 기록하여 그 목표를 조금씩 이루다 보면 최종 목표를 달성할 것입니다. 희망을 갖고 전진합시다. 1945년생입니다. 긍정적인 미래의 모습을 그리고 노력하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믿음을 내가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좋아지고 있다. 마인드 컨트롤 해서 승리로 이끌어 갑시다. 1957년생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됩니다. 항상 좋은 것만 찾는 긍정적인 자세로 희망을 갖는다면 밝은 빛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태양처럼 당당하게 전진합시다. 1969년생입니다. 물러설 때와 나설 때를 잘 구별하세요. 허세나 과장된 행동은 잘난 척하거나 가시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분수를 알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에게는 적이 없습니다. 1981년생입니다. 좋은 친구를 사귀고 독서를 통해 교양을 쌓고 규칙적인 생활로 밝고 희망찬 내일을 만들어 갑시다. 근면 성실하게 열심히 사세요. 당신은 태양입니다. 1993년생입니다. 사람은 알게 모르게 남의 도움을 받으며 살고 또 남에게 도움을 주며 그 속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오늘을 감사하는 진심에 기쁨과 환희가 배가 됩니다. 다음은 개띠입니다. 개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1934년생입니다. 건강에 신경을 좀 쓰세요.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세요. 사소한 일이라고 무시하면 절대 안 됩니다. 1946년생입니다. 용서와 화해의 손길은 내가 먼저 내밀어야 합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받을 수 없다는 마음을 가지세요. 마음을 크게 가지셔가지고 임하시면 좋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1958년생입니다. 사람들은 당장의 이익만 생각하고 그것이 자신에게 어떻게 잘못되게 나타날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성공과 행복을 바라는 것은 인간을 병들게 합니다. 당신은 태양처럼 빛나게, 태양처럼 당당하게 전진합시다. 1970년생입니다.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음을 항상 생각하세요. 돈의 주인이 되는 법, 물질을 잘 다루는 법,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 부를 누리는 법 등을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깊이 새겨 들어야 합니다. 1982년생입니다. 지금 우리의 일상생활이 행복의 순간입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당신의 과거와 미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사랑하고, 더 열심히 말하세요. 노력 또 노력해야 합니다. 1994년생입니다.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먼저 남을 칭찬하세요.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을 가지고 상대를 진심으로 대하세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부지런히 뭔가를 함으로써 주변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1935년생입니다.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지속적으로 했을 때 원하는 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내실을 기하며 실력 발휘하면 만사가 잘 풀릴 것입니다.
1947년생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자신을 믿는 마음과 희망을 잃지 않고 시련을 참고 이겨내야 합니다. 최후에 웃는 자가 되기 위해 자신감을 가지고 전진하세요. 1959년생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끝까지 노력해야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해서 용두사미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1971년생입니다. 목적관을 가지세요. 인간이 위대하고 존경받는 것은 인간적인 양식과 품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교양과 내적인 지성이 고루 갖추어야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1983년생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눈앞의 일에만 동동거리지 않습니다. 좌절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 놓여있는 장애물에 불과합니다. 많은 실패와 많은 노력으로 복운을 내 편으로 만드세요. 1995년생입니다. 조금 부족하고 모자랄 때가 행복합니다. 그 이유는 채워가는 기쁨도 있고 작은 것에 대한 소중함도 알기 때문입니다. 지나친 욕심은 몸과 마음에 해롭습니다. 태양처럼 당당하게, 태양처럼 빛나게 전진합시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매주 토요일은 행운의 숫자를 7개 드리고 있습니다. 기대하시고 복을 있는 분 좋은 일 있을 것입니다. 항상 복운은 자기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용기, 희망, 행복을 쟁취하실 모든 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